어디 또 잠자는 놈들 있을 것 같아.
야, 욕심내는구나 이제.
야, 이제는 완전 초집중. 집중하는 거 봐봐요.
이 안에 한번 뒤져볼까요? 여기 끝에 옆에.
야, 여기 있다. 야, 야, 야.
뭐야, 뭐야. 형, 형 잠깐만 잡아봐, 잡아봐.
야, 야, 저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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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케이크 물고, 케이크 물고. 형, 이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뭐, 뭐.
아, 나 근데 놓칠 것 같아. 한 명만 도와줘요. 형 여기 있어요. 형 여기 있어요. 여기 보이죠? 얘. 얘 보여요?
물이 빠질 때 못 같이 나간 거예요.
잘 떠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아니 형, 형, 형이 좀 잡아요.
그래, 형돈이 형 한번 해라.
형, 나 진짜 거짓말 지금 좀 무서워.
아유.
형 이제 한 번, 한 번만.
쫄보들. 야, 들어. 너 이게 생선이 무섭니? 이거 생선 무서워서 어떻게 먹니?
아니, 왜냐면 애들이 눈을 안 깜빡거리잖아요.
야. 어. 어. 아니, 얘 가시가 있어.
잡아, 잡아, 손으로 잡아.
어, 저렇게 펑 처벙 들어가면 안 돼.
어이구. 장어, 장어, 장어.
와, 근데 어떻게 다 무서워하는 애들만 모아서 갔지?
장어 사서 잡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나왔다.
형 잡아요.
알았어, 잡을게.
어, 어, 나왔어, 나왔어.
오, 됐다, 됐다.
그냥 이렇게 아가미를 하면 돼.
아, 형.
아, 저 아가미에 저거 넣어가지고. 아.
와. 와, 여기 완전 도다지야, 완전.
와, 박하지 왜 이렇게 많아요? 또 있어.
계속 잡히네. 야, 소라 먹을래?
소라요?
어.
소라,
해봐, 해봐.
그렇지. 일단 다 쟁겨가는 게.
아, 다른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오, 오! 성광이 형!
뭔데?
성광이 형, 야, 이거 처음 봤어!
뭐야?
형!
뭐지? 뭐야, 뭐야?
뭐야? 잡았다.
뭐야?
형, 이, 이거 처음 봤을 거야, 형도?
뭐야, 이거?
뭐야?
그러네.
갈비찜 용 양념 있어요.
아.
갈비찜 용 양념 있어요.
떠내려왔구나.
쓰레기였구나.
쇠고 뜯진 않았어. 쇠고기 갈비찜 양념이에요. 안 뜯은 거.
어, 야, 그 꼭, 야, 내일 먹으라 계시다.
아니, 무슨 바다가 소스까지 제공해주는 바다가 어딨어요?
아.
어, 지난번에 이제 햇반과 리모컨 이후로 리모컨도 나왔었거든요. 리모컨.
야, 뭐야. 그냥 생, 새거 햇반이 있어.
야, 햇반이 십이 년 된 햇반이야, 십이 년 된 햇반.
와! 와! 안다행을 볼 수 있는 리모컨이야!
야, 이게 뭐야? 와!
야, 들어봐. 진짜 무거워. 와! 야, 긴 거 봐. 와!
명예전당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